본 영상은 레지그란도님의 궁금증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자, 무엇이 궁금해? 조그니가 해결해주마 일 탄! 초반에 몬스터볼 오십 개를 주는데요. 이거를 포켓몬 안 잡고 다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. 오십 번을 던져야겠죠? 자, 아홉 개, 다섯 개 남았고요. 자, 몬스터볼 다 썼습니다. 아, 열 개를 새로 주네요. 열 개도 한번 던져볼게요. 자, 좀 허무하긴 하지만 열 개씩 계속 무한정으로 받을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면서 또 다른 궁금증이 있으면 댓글에다 남겨주시고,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유바.